자, 오늘의 메뉴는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BBQ의 신메뉴 편입니다. 자, BBQ에서 여러분들 새로운 치킨이 나왔다? 아직 여러분들 홈페이지에도 없는 메뉴를 BJ 깐따삐야가 갖고 왔어요. 이종석 씨가 선전하는 BBQ, 소이 갈릭스와 레드핫 갈릭스, 맥주가 땡길 때 뭐 먹지? 요 컨셉인데요. 레드맛과 소이, 레드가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요 치킨과 함께 오늘은 대전의 불독치킨이라는 신전 떡볶이와 비슷한 국물 떡볶이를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드립니다. 튀김과 함께요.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BBQ의 신메뉴 플러스 국물 떡볶이 편입니다. 이게 일단은 소이 갈릭스라는 메뉴입니다. 상당히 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여기 저희 지점 아줌마도 얼마 안 됐다고 배운지 아주머니가 상당히 맵다고 저한테 경고를 했던 레드핫 갈릭스 치킨입니다. 저는 소이 치킨부터 먹겠습니다. 소이 치킨. 여기 이렇게 소이 치킨인데요. 와, 비주얼 오진다. 이야, 치킨 한번 먹어봅니다. 오, 짭조름한 냄새. 갈릭 냄새. 아우, 짜! 아우! 어우, 겁나 짜네. 밥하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짜. 진짜 짜네요. 예. 여기다 국간장을 썼다고요? <laughs> 아, 이 와중에 또 베르누님 한 개 감사합니다. 어우, 짜. 짜네요. 예, 일단 짜고요. 맛이 없지는 않은데, 어우, 짜. 맛있는데 짜. 이거 먹으면은 진짜 밤에 그냥 뭐 물도둑이야, 오줌도둑이야. 수박 먹은 거에 한 3배는 화장실 갈 것 같아. 와, 진짜 짜네요. 네, 혀가 마비될 정도로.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레드핫 갈릭스라는 메뉴를 또 먹어봅니다. 여기 또 일반 양념치킨 같이 생겼어요. 예, 별로 큰 특징은 없습니다. 냄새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 오, 매운 느낌 확 올라오네.
교촌 레드하고는 틀리고요. 반들반들해가지고 달달하면서, 오, 맵네. 오, 매워. 그거랑 비슷한, 혹시 그거 아시는 분 있나요? 그 술집 가면은 술안주로 과자나 모든 과자 안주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빨간 술안주 과자 매콤한 게 있는데 그거랑 맛 비슷한데? 그래도 알죠, 그거? 약간 빨간 거. 그 느낌. 착한이는 아닌데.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달달하면서 확 매운 느낌이 확 올라오긴 하는데 현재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이게 왠지 더 끌려서. 되게 반들반들한 되게 느낌이에요. 윤기가 자르르한. 닭강정 느낌 나는데요? 물엿 닭강정? 둘 다 제가 봤을 때는요, 갈릭스가 아니고 닭강정이야. 기존에 있던 BHC나 여러 치킨 체인점에 있는 사이드 메뉴 닭강정, 뼈 있는 닭강정하고 상당히 비슷한 느낌. 맥주하고 밥하고 먹기 좋겠네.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이 와중에 이제 매콤하니까 짜빠진 걸 또 먹어볼게요. 어우, 짜! 야, 이거 밥하고 먹어야겠구만. 어우, 밥도둑이야. 어우, 짜. 엄청 짜네. 아, 진짜 짜요. 이렇게, 요런 느낌. 오징어도 들고, 그리고 여기 제가 계란도 추가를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야, 계란부터 먹자, 계란. 계란 땡기네. 계란이 그냥 오지게 땡기는구만. 요거를 계란 반 해가지고. 에이씨, 계란 그냥 먹어야겠구만. 이렇게 해가지고. 해물맛 많이 나네. 해물 맛이 그냥. 여기 계란 넣고 여기다 국물 좀 제가 끼얹어서 먹을게요. 야, 이거 맛있겠다 진짜. 요 느낌. 요거 딱 개꿀이거든요. 반 잘라가지고.
맛있다. 숟가락으로 막 퍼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해물 들어있어서 해물 맛 되게 많이 나네요. 안 짠데? 아, 여기에요. 제가 드디어 오늘 좋아하는 또 그게 나왔어요. 잡채말이. 혹시 저랑 똑같은 분이 있나요? 저는 요 김말이보다 잡채말이를 더 사랑해요. 이게 왜 개꿀이냐면은 한번 비워 물면은 요 안에 또 잡채가 들어있습니다. 겉은 쫀득쫀득하고 요거를 이제 떡볶이에다 투하해서 먹는 거죠. 이렇게 투하해가지고 굴려서 먹으면은 아, 진짜 개꿀이지. 잡채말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매니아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맛있다. 이렇게 또 전 정말 진짜 김말이보다 이게 더 좋아요. 네. 이 와중에 또 오뎅튀김 미만 잡아줘서 오뎅튀김도 넣습니다. 오늘은 찍먹으로 먹을게요. 찍먹으로. 국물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해서. 어묵튀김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꼬부리 오뎅이나 흔히 말하는 물오뎅이라고 하죠. 그걸 그냥 튀긴 거예요. 한번 데쳤다고 해야 되나? 그게 바삭하진 않고요. 약간 꾸덕꾸덕한데 이제 양념하고 같이 곁들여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꾸덕꾸덕. 여기 이렇게 소이 갈릭 치킨 요 느낌이에요. 와, 진짜 짜네. 허니갈릭스하고 비슷하긴 한데요. 짜고 마늘 맛이 많이 나네요. 네, 당연한 거겠지만. 이거는 허니갈릭스보다 훨씬 짜고 비슷해요, 근데. 어우, 짜.
이렇게 또 생긴 건 양념치킨인데 그냥 꿀치킨이네. 닭강정 마냥. 두 개 팬가입님 두 개 감사합니다. 맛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짜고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이게 좋아요, 이게. 네. 이거 튀김도 모아놨는데 맛있다. 이렇게. 여기에 또 김말이도. 오늘은 찍먹으로 먹겠습니다. 여기 또 먹다 보니까 여러분들 약간 이제 짠맛이 좀 수그러드네요. 네, 요것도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간장 맛에 마늘 맛이에요.
자, 여기 또 한 잔이요. 아, 시원하다. 여기 있는 해물떡볶이인데요. 여기 오징어도 들었어요. 이게 오징어예요. 네. 해물떡볶이 되게 좋네요. 이렇게 오징어하고 이게 떡볶이하고 같이 먹으니까 해물맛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겠어요. 짬뽕 같은 거. 한때 여러분들 해물떡찜이 많이 유행했는데 이런 뭐 소소한 떡볶이도 해물 맛이 있으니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또 홍합은 아니고 조개네요. 네, 동죽 같아요. 여기 조개도 짜투리로 들었네. 맛있다. 여기 이렇게. 여기 또 김말이도. 여기 또 오뎅 튀김도. 이렇게. 맛있다. 이렇게 굴려서. 치킨이요? 떡볶이 이거만 먹고 치킨 바로 먹을게요. 아, 오늘은 깐따삐야가 막 이래저래 그냥 이랬다 저랬단데. 네, 이제 먹고서 치킨 또 먹어드릴게요. 히토리님 한 개 고맙습니다.
이형 방송 본 게 초딩 때였는데 벌써 성인 다 됐네 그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엊그저께 장모는 아닌데 한 중간 정도 쪽지가 왔어요. 아, 깐따 형 반갑습니다. 제가 정말로 초등학교인가 중학교 때부터 봤는데 벌써 대학생이 다 돼갑니다. 아닌가 군대를 갔다 왔다고 해야 됐나? 어떤 친구가 보냈어요, 남학생이. 아, 그래서 형 방송 진짜 유익한 것 같습니다. 뭐 유익은 씨부라, 여기가 무슨 교육방송이야. 뭐 똥꼬는 오지게 빨아놨어. 그래서 아, 내가 답장해줬지. 아, 고맙다, 자주 와라, 이렇게 해줬는데, 방송을 오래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성인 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서른 되고, 씨부랄. 아, 저는 성인 되고 애들은 저는 서른 되고 애들은 성인 되고, 네, 요런 케이스들이 많은 것 같아서 참 그런 면에서는 보람이 많이 되네요. 네. 아, 초등학교 때 봤는데 이제 고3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군대 갔다 온 친구들도 많고, 아직까지 형이 방송하고 있을 줄 몰랐다. 형 방송 망하지도 않냐. 예, 그런 얘기 많이 해서 열심히 하려고요. 네, 자, 그러면은 다시 여러분들, 저는 치킨을 또 먹습니다. 네. 먹방에서는 좀 오래 했죠. 네. 오래 하니까 뭐 좋은 점도 있는데 나쁜 점도 있어요. 네. 어우, 짜! 와, 이거 진짜 너무 짜다, 인간적으로. 아까는 연속 콤보로 먹었더니 막 혀가 마비됐었나? 이거 진짜 짜네요. 와, 짜, 진짜. 짜, 짜. 짜, 이거. 예. 짭니다, 짜요. 예. 진짜 짜네요. 예. 자, 계속해서 저는 레드 갈릭스 치킨도 먹습니다. 아.